아, 네이트온으로 맨날 어? 학교 갔다 오면 네이트온 존나 했는데 대화창 이렇게 두 개 켜놓고 이제 여기에다가 대화창 한 그 여자애랑 이제 두 개 딱 켜놓고 이제 아니 근데 왜 대화에서 그 다음 그 이제 진도를 뺐어야 되는데 아 그런 걸 할 줄 몰랐다. 아 그때 진도를 뺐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나도 이제 어? 막 첫 어? 성 경험 나이 어? 십사 세 어? 나도 거기에 속할 수 있었는데 이제 야 다 그런 거 아니야? 다 보통 다 그때 하지 않나? 그래 그랬을 텐데 이제 진도를 못 빼니까 여자애도 뭔가 이제 어
우리 헤어진 건가요?
이제 아 뭐야 왜 얘기밖에 안 하지 하고서 일단 런친 것 같아. 어.
전화
아 그때 후다닥 그냥 야 바로 그냥 마 함 하자 이제 어.
없어서
야 우리 집으로 와. 어?
쓰러지고
어떻게든 야 노래방 가자 어? 이런 식으로 나가 강하게 나갔어야 되는데 아, 그때 왜
실망하지 말아요.
아
눈물처럼 하루가 가요.
너무 착해가지고
그대 맘은 괜찮.
야 뭐해 하면 나 아따맘마 봐 이러고
My love,
아주 시시한 대화.
많이 보고 싶어. 그 누구의 가슴에서 울고 있나요?
나 짱구 본다. <laughs>